자, 막간을 이용해서 닭발 씨에프 한번 해볼까요? 닭발 씨에프? 닭발 씨에프가 들어왔다. 뭐, 족발이나 뭐 이런 것처럼 닭발 엄청난 프랜차이즈가 생길 수 있잖아요.
네.
네, 펭귄 닭발. 자, 펭귄 닭발 상호명은 드리고.
그럼 전 딱 닭발 이러면서 끝낼게요.
네네.
네.
자, 뭐 삐지 있나요? 없어? 웬일이야?
부직해.
부침개?
<laughs> 느낌 보고 부직해.
<laughs> 자, 사후 음악 제작입니다. 자, 음악 있다고 생각하고. 음.
닭발!
지금 뭐 하는 거예요? 어, 참나. <laughs> 아니, 이거는 우리 팬심으로도 이게 됩니까? 닭발! 아니, 뭐, 카피가 한 마리 있어야죠.
<laughs> 아니, 이거 어떻게 해요, 이거.
음. 아니, 원래 이게 광고주들한테 언제 갑자기 어필해야 될지 모르기 때문에 이런 건 해놔야 돼요. 내가 좋아하는 음, 뭐 음식이 있다, 화장품이 있다, 음료가 있다. 그러면, 어, 멘트 한마디랑, 멘트 한마디랑 펭귄 닭발!
아,
음. 광고 카피가 있어야지. 뭐, 매운 게 땡길 땐 펭귄 닭발!
펭귄 닭발.
뭐 이런 게 하나 있어야 돼요. 네.
아,
자자자자. 광고주분들 기대하고 있습니다.
네.
아, 온 전 세계에 지금 펭귄, 예, 닭발 업체들이 지금 소혜 씨를 보고 있다 생각하면, 자, 둘, 셋!
유정이의 국민 닭발! 소혜 펭귄 닭발.
경쟁업체입니까? <laughs> 네. 자, 일단, 아, 닭발은 먹는 것만 좋아하는 걸로. 아,